<laughs>
자, 여신은 아니고 약간 여신 정도고요.
역시 소소린에 대해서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자, 일단 쿠킹박스 보여드릴게요. 소소린 한우 곱돌이탕 플러스 닭 한 마리 곰탕 칼국수 두 개. 원래 하나였는데 두 개 나갑니다.
와, 강조를 하고 싶었던 게 최근에 여러분 아세요?
네.
브라질이라든지 이런 해외에서 들어온 닭들이 근데 국내산 지금 하림닭 되게 비싼 거 아시죠?
맞아요. 완전 국내산이고 양파, 대파, 불린 당면.
네.
일반 당면 아니고요. 불려 있어서.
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는 넓적 당면이고 아까 이제 여기 곱돌이탕은 얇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다 드시고 나서 사실 이런 밀키트류는 따로 방부제나 이런 처리가 안 돼서 일주일 내로 드시는 게 좋아요.
아예 안 들어있어요.
사실 이, 삼 일 내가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자르시는 거예요. 자, 잘라, 네.
예, 잘라서 저희 먹을 거니까.
오. 네, 여러분 자르실 때도 또 곱 안 떨어지게. 잘랐어요.
이거 절대 수입산에서 나올 수 없는 퀄리티 보이세요? 이 곱이 꽉 차 있는 거 보이세요?
와, 진짜 가득 찼다. 어, 진짜 맛있다.
곱이 또
음, 너무 맛있다. 당근, 당근이 양념이 제대로 뱄어요. 아, 저는 이거를
아,
음, 맛있어.
맛 보세요.
간이, 간이, 간이.
그냥 이렇게 돼 있는데 깨끗하죠. 다.
오, 오! 맛있어? 부드럽죠?
제가 프로 잘 골라거든요.
<laughs> 음, 그러니까 여러분 건강하게 정말 집에서 외식하는 분위기 낼 수 있는 이 소소린 밀키트 이번 기회에 꼭 주문하시기 바라고요.
<laughs> 네. 개인 지인이 지금 연락 와가지고 하는 말이 너무 아니 너무 너무 가혹하다.
어, 휴대폰을 보셨어요? <laughs>